경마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동입니다. 5월 2주차 5월 10일 토요경마 분석 시간입니다. 자, 이번 주도 상승세 적중을 이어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 제주경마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저는 경마 예상 방송은 유튜브에서는 서울, 부산만 진행을 합니다. 다만 당일 현장에서는 제주 경마까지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의 적중 내역이라든지 당일 함께 해보신 분들은 아시는데 이제 신규로 오시는 분들께서 많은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제주 경마도 주시나요? 제주 경마도 하십니까? 뭐 이런 문의를 주시는데 서울, 부산, 제주 모두 하고 있습니다. 다만 방송만 서울과 부산만 찍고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주경마 이 방송을 안 찍는 이유가 제주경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로지 내용으로 접근을 해요. 한마디로 우리가 흔히 얘기들 하는 소스로 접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이 분석은 제주경마만큼은 단 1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다만 이제 그 내용이 있는 말들을 추려서 중심을 잡고 압축을 하는 뭐 한방 막건의 이런 부분은 제가 하지만 오리지널 그냥 소스로 온 마번들을 제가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좋아요. 제주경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과 부산은 제가 1차적으로 분석을 한 걸 방송을 하고, 그리고 내용까지 이제 조합을 해서 예상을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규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렸고요.
지난주 경마는 일요일날 그냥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승식이 한 방에서 끝이 났었습니다. 거기에 고배당까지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65.7배를 잡아드렸고, 제가 적중한 모든 내역이 지난주에는 한 방에서 끝이 났었습니다. 한 방으로 싹 다 정리를 했었어요. 이번 주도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출전 두수가 너무 작습니다. 8마리가 출전하는 편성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편성은 때려도 돈이 크게 안 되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이변마들이 또 많이 속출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어쨌든 단출한 편성에서 진행이 되는 토요경마, 다적중, 불적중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경마는 우리가 이겨야 되거든요. 지지 않는 경마만 하면 됩니다. 배당은 따지면 안 됩니다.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려요. 경마를 한다라면 배당을 왜 따지냐? 경마는 배당을 따지는 게 아니다. 환수를 따져라. 환수가 나온다라면 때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맞습니다. 경마는 환수 게임입니다. 잘 알고 움직여 주십시오. 이번 주 출전 두수가 굉장히 단출한데 지금 각 마방에 이 망아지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말들이 나가고 망아지들이 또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 한 마방에 가지고 있는 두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 말들이 이제 꽉꽉 채워져 있는 마방들은 망아지가 들어오면 망아지 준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말들이 외부로 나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그 외부에 있는 말들이 출전 주기가 조금씩 조금씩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요 근래 출전 두수가 작은 게 경마장에 지금 망아지들이 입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기존 마들이 이제 좀 출전을 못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JD 시리즈들이 있죠. JD 시리즈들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마 다 들어왔을 거예요. 다 들어왔을 겁니다.
JD 강자는 들어와 있죠. 그리고 JD 시리즈, 암말, JD 불꽃이 또 있습니다. 아직까지 마사의 자료에는 없는데 JD 불꽃도 지금 들어왔어요. 들어와 있어요. JD 강자는 순말이고 JD 불꽃은 암말인데 활약을 좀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뭐 그래도 제가 지은 이름의 말들이 잘 띄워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야 저도 다음에 또 망아지들이 구입을 하면 제가 또 이름을 또 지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어쨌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경주 분석에 들어갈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자, 서울 경마는 4경주, 5경주, 8경주, 9경주, 메인 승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가 되겠고요. 제주경마 3경주, 5경주, 6경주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하이라이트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한번 달려보죠. 자, 서울 1경주로 들어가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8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편성은 직전 내용이 있었던 말을 한 번 더 놓고 때리겠습니다. 직전에도 제가 놓고 때렸어요. 6번 오섬 스텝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직전에 내용이 있던 전력인데 결과적으로는 뭐 보여준 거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 변화를 보여줬던 모습이 발주예요, 발주. 이 말이 발주 자체가 빠른 말은 아니었는데 직전에는 분명히 제가 내용이 있다라면서 추천을 드렸거든요. 발주부터 달라지면서 선행을 나갔습니다. 마지막에 뒷심 부족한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어쨌든 변화거든요. 좋아졌다라는 게 확인이 됐거든요. 이번에는 분명히 일단 지구력 보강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일단 선행을 굳이 안 가도 되는 전력이라서 편안한 전개만 펼쳐준다라면 6번 오섬 서탭을 한 번 더 노림수를 두고 싶고요. 여기에 이제 좀 좋아진 말이 2번 알리페르가 되겠습니다.
역시 직전 내측 최적의 말머리 속에서 아쉬웠는데 변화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둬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직전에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입상 경험이 있는 동진 썬더라든지 꾸준함을 가지고 있는 7번 다이아룩이라든지 이런 말들에게 좀 집중을 하고 싶거든요. 다른 상대들보다는 6번 오성 스텝을 중심으로 2번, 4번, 7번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이경주로 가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8마리가 출전합니다. 여기는 7번 빌리언 보이입니다. 직전에는 1400거리에서 발주부터 좀 꼬였어요. 꾸벅하고 나오면서 초반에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무너졌는데 이번에 1300거리로 줄어들었다라면 7을 중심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다시 한번 기승을 하고 있는 7번 빌리언 보이를 중심으로 들어가는 가운데 6번 즐거운 상상으로 한 방을 붙여야죠. 일단 마방에서 가지고 있던 기대만큼 실전에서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마방에서는 좀 빠른 성장을 기대했는 전력인데 실전에서 성적이 안 나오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번에 장추열 기수가 훈련부터 그냥 칼을 빼들었어요. 그냥 네가 빵꾸나냐 내가 그냥 빵꾸나냐 강한 훈련을 시행을 했어요. 채찍까지 연일 때려가면서 준비를 끝마쳤는데 그 강한 훈련을 소화했기 때문에 7번, 6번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2번 말쓰고입니다. 2번 말쓰고. 선행을 간다라면 버틸 수 있는 전력이에요. 훈련 강도를 좀 끌어올리면서 나왔다라는 평가이기 때문에 앞선에서는 2번 말쓰고가 되겠고, 데뷔전이지만 변화의 폭이 큰 8번 스마트 주얼리도 데뷔전이지만은 무너지는 틈을 노릴 수 있는 전력이 될 겁니다. 거의 7번, 6번 쪽에 포인트를 맞추고 들어가는 편성이에요. 여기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로 갑니다. 국산 5등급 1200m 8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역시 약간의 공백을 두고 나오는 1번 이클립스 럭키입니다. 선행을 가냐 못 가냐 싸움이 될 거예요. 직직전 2월 9일날 우리가 정확하게 한구라를 했죠. 90배를 우리가 때리고 왔었어요. 복병에 복병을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문세영 기수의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선행을 갑니다. 선행을 갑니다. 다만 이제 김옥성 기수가 이제 어떤 전개를 펼치느냐가 관건인데, 이 김옥성 기수가 작정하고 그냥 선행 경합을 하든지 외곽에서 무리해서 선행을 넘어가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면 불안 요소는 있거든요. 일단 저는 1번, 2번 쪽에 좀 포인트를 맞춥니다. 순수 새벽 훈련은 2번 예스 엔젤이 너무 좋아요. 순수 훈련은 2번 예스 엔젤이거든요. 전개는 1번 이클립스 럭키고요. 1번, 2번 쪽에 좀 포인트를 맞추고 싶고, 여기에 이제 후차권으로는 4번 송암스카이라든지 5번 내길의 여정까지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직전에는 완전히 잘라드렸다라면 제가 요거 정확히 보고를 드릴게요. 내길의 여정은 현장에서 제가 정확히 보고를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지금 보고를 드리고 있는 마방 기수들이 있어요. 뭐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1등이죠. 1번이죠. 1번. 문세영 기수 2000승을 넘었습니다. 야, 정말 어마무시한 전무후무한 기록을 써가고 있어요. 우리 경마 대통령 박태종 기수가 지금 올해 은퇴를 앞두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문세영 기수가 말을 탈 수 있는 횟수로는 15년은 더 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3000승도 바라볼 수가 있고요. 많게는 3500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쨌든 문세영, 임다빈, 조상범, 이동화 등등 많은 기수들의 스타일을 제가 정말 하나하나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수들이 나왔을 때 이런 흐름이고 이런 전개고 그리고 이런 편성이라면 된다 안 된다를 제가 좀 잘 짚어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선행을 나가는 1번 이클립스 럭키를 중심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4경주로 갑니다. 국산 5등급 1400m 11마리 접전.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자, 제가 준비한 메인 승부인데요. 자, 여기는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고 불안한 인기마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장 가면 인기를 모으는 말들이 좀 많아요. 아무래도 이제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원더풀 스피릿, 프리타임, 뭐 어퍼 핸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왕 삭스, 뭐 매직 위드 유, 엑셀란타 마타, 왕최고 이런 말들이 이제 인기를 모으거든요. 뭐 이 중에서도 많은 인기를 모으는 말은 3번, 4번, 5번, 10번, 11번이에요. 이런 말들이 많은 인기를 모읍니다. 어느 정도 혼전 구도기 때문에 배당판 자체는 떠 있을 거거든요. 자, 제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한 이유는 요 5마리 중에서 2마리는 벌써 삭제를 했습니다. 예, 이 5마리 중에 2마리는 완전히 잘라냅니다. 벌써부터 제가 잘라냈어요. 어떤 말을 완전히 잘라내고 들어가는지를 정확히 알고 움직여야 됩니다. 내용을 하나라도 알고 움직이기 때문에 승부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에 지금 내용이 아닌 2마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완전히 걷어내고 메인 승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떤 말이 불안한지를 알고 싶다라면 저와 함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구라 만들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로 가겠습니다. 혼합 4등급 1400m 11마리 접전. 자, 제가 준비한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메인 승부에 이어서 바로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역시 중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때릴 겁니다. 여기에 완틀마번은 인기 1위 11번 스마일링 프린스죠. 스마일링 프린스는 완틀마번입니다. 얘가 인기 1위지만은 이 스마일링 프린스를 잡으러 온 말을 놓고 때리는 거예요. 내용 있는 중심을 놓고 승부를 보는 겁니다. 스마일링 프린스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내용입니다. 내용. 내용이에요.
지금 이 놓고 때릴 중심은 상대마로 11 스마일링 프린스를 세게 보는데, 이 세게 보는 스마일링 프린스도 내가 잡을 것 같다, 이길 것 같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기 1위로 한 방을 붙이되 중심은 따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여나 경마가 인기 1위도 잘 부러지지 않습니까? 얘가 부러지는 순간 우리는 얘랑 중고배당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얘가 부러지는 순간 중고배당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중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5경주 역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서울 6경주로 가겠습니다. 국산 4등급 1600 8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아쉬움을 남겨주고 있는 기쁨 함성을 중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연거푸 3등만 오고 있는 전력인데 직전에도 잘 탔어요. 잘 타고 3등인데 이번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전개적인 부분도 그렇고 보여주고 있는 발걸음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직전 기쁨 함성을 이겼던 바주카 보이로 때려야죠. 선행을 간다라면 역시 버틸 수 있는 전력입니다. 마체가 크지 않습니다만 강단이 있는 전력이라서 무시를 못하는 거고요. 약간의 공백은 생겼습니다만 역시 2번 브라운 골드, 그리고 단출한 편성에서 어부지리를 노릴 수 있는 말이 1번 땡큐 대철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추임마들에게 가장 잘 뛸 수 있는 편성은 선행마들이 많은 편성도 아니다. 그리고 선행 경합이 펼쳐질 수 있는 편성도 아니다. 단출한 편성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12번째, 14번째 뒤에 있다가 맨바닥에 있더라도 이번에는 8번째, 7번째거든요. 좁혀지는 그 폭이 굉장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단출한 편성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말들이 많이 날라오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거든요. 1번 땡큐 대천의 어부지리 한 발까지는 신경을 쓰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로 갑니다. 혼합 4등급 1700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여기는 대상경주 출전 예정이었으나 대상경주에서 레이팅이 밀려나면서 일반 경주로 돌아온 지산포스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빠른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는 전력이고 거리적인 부분에서도 빠른 적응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승급전이라 하더라도 8번 지산포스를 좀 좋게 보고 있고요. 후차권에서는 역시 승급전이지만 원더풀 스위트를 무시를 못합니다. 마이아 기수와 호흡이 좋았던 원더풀 스위트, 그리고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1번 드래곤 게이트죠. 모래적인 부분이 좀 안 좋아요. 다만 이제 1번 게이트라는 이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모래를 좀 피하는 전개, 내측을 바짝 붙어서 들어온다라면 1번 드래곤 게이트도 무시는 못하는 거고요. 선행을 나가는 조건이라면 버틸 수 있는 3번 거센 진격까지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얘는 모래를 맞냐 안 맞냐를 따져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얘가 선행을 나갈 것 같아요. 지금 견제를 할 말이 외곽에 있는 7번 원더풀 스위트나 8번 지산포스인데 게이트 조건으로 선행은 갈 것 같습니다. 무시를 못해요. 자, 지산포스를 중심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서울 8경주로 갑니다. 혼합 3등급 1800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인기를 모으는 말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이제 일반 경주로 돌아온 이 벨로테로가 인기 1위를 모을 겁니다. 부담 중량도 52의 부담 중량이고 얘는 인정을 하고 들어갈게요. 말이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네, 너무 좋아졌어요. 네, 얘를 인정하고 들어가는데, 자, 명성축제, KN 라이트, 월드블레임, 울트라 썬더, 스마트캣, 정우포에버, 뉴돌콩. 자, 다 팔려요.
이렇게 다 팔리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한 이유, 7번 벨로테로의 한 방으로 붙일 말이 존재합니다. 예, 그냥 한 방에 갖다 때릴 말이 존재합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7은 저도 인정을 할 겁니다. 놓고 때릴 거예요. 근데 후차권에서 한 방이 있습니다. 뭐 제가 내용까지 언급을 드리면 직전에 대가리 왔었어야 된다라는 게 내용입니다. 근데 왜 못 왔냐? 예, 좀 습성이 좀 안 맞았어요. 직전 주로하고 제가 한 방에 붙일 말하고 이 좀 엇박자가 났었습니다. 예, 주로가 그 상태만 아니었다라면 쉽게 왔다라는 게 내용이에요. 그러면 한 방을 우리는 붙여야죠. 예, 지난번 주로와는 또 다르기 때문에 붙여야 됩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확인이 되는 마방과 기수들이 많죠. 그냥 대충 봐도 많죠. 참 그냥 대충 봐도 많아요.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승부를 보는 겁니다. 자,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여 주십시오. 서울 구경주로 갑니다. 국산 3등급 1200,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최대 메인 승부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순발력 빠른 말들이 너무 많죠. 신의 여제, 금세, 라운탑플레이, 샤인온미, 엑슬란트탄, 달빛 조각사. 야, 정말 순발력 빠른 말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빠른 흐름에서 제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했는데, 압축이 됩니다. 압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승부를 보는 거거든요. 압축이 되는 상황이라면 때려야 됩니다. 생각보다 챙길 게 많습니다. 불안한 인기마 또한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보여지는 액면가가 전부가 아닙니다. 응원 부탁드릴게요. 저와 함께 여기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로 갑니다. 1등급 1200m 8마리가 출전합니다. 아, 정말 싱겁게 끝날 수 있는 편성이라고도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인기권에서는 1번 영광의 월드와 5번 어서 말을 해. 예, 요 두 마리가 무시를 못하는 전력이고, 복병권에서 내용이 있는 말이 2번 금빛마, 8번 사련이 퍼스트입니다. 자, 다른 말들은 전부 신경 안 씁니다. 예, 1, 2, 5, 8이에요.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1번 영광의 월드를 중심으로 2, 5, 8을 때리든지 5를 중심으로 1, 2, 8을 때리든지거든요. 어쨌든 1번, 5번은 완틀마번이 될 겁니다. 자, 여기에 복병마 2번, 8번까지 챙겨가십시오. 자, 5월 10일 토요경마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뭐 저와 함께 하지 않더라도 구독을 해주시면 좋아요. 경마장 나가시기 전에 제가 분석한 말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나가신다면 분명히 조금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저는 남아있는 시간 좀 더 움직일 거고요. 현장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자, 단출한 편성입니다. 압축이 관건이에요. 구멍수 싸움입니다. 자, 이준동과 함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